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의 처지를 보면 자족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그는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 감옥에 갇혀 있어요. 언제 풀려날지 기약이 없습니다. 근데도 바울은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굉장한 말입니다. 만일 부자가 자족한다라고 하면 이해가 되죠. 어떤 사람이 어떤 목표나 어떤 어, 자신의 꿈을 이루어오고 난 이후에 자족한다 하면 수긍이 갑니다. 하지만 죽음을 앞둔 죄수가 자족한다라고 하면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한다라고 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어떠한 형편은 무엇이든지 다 가질 수 있는 부유한 형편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입에 풀칠하기도 힘든 가난한 형편을 말할 수도 있어요. 바울은 그런 외적인 환경에 전혀 개의치 아니하고 자족한다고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인 사 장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옥에 갇혀 있는 바울이 기뻐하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내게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기뻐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떠한 순간에서든지 형편에서든지 항상 기뻐하라고 합니다. 이 기쁨은 일반적인 기쁨이 아니죠. 상황에 종속되어지는 기쁨이 아닙니다. 모든 것들을 초월하는 기쁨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기쁨이 어디서 나오는가? 그 기쁨의 근원은 자족함에 있습니다. 자족하는 마음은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는 것이죠. 아무리 옥에 가두고 자유를 빼앗아간다 할지라도 자족하는 마음은 누구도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늘 행복합니다. 기쁨으로 충만해집니다. 삶의 에너지와 생명력이 넘치게 되어져요. 바울에게 이런 자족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우리도 어떻게 해야 이 자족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가? 본문을 통해 그 비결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자족하는 삶을 살려면 배우셔야 돼요. 바울에게 있는 자족하는 마음은 선천적으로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배운 것입니다. 배워서 얻은 거예요. 십일 절을 보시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떤 형편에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라고 했습니다. 십이 절에도 보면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이 두 구절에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죠. 배웠다라는 거예요.
자족은 자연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배워서 얻는 것입니다. 우리는 조상 아담으로부터 부패한 성품과 마음을 물려받았어요. 그 마음은 마치 버려진 땅과 같습니다. 가만히 내버려두면 잡초가 자라나요. 가시덩굴이 자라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불평을 가르쳐 줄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면 불평하는 마음이 저절로 올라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부모는 아이들에게 불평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좀 자라다 보면 아이들이 불평하기 시작을 해요. 사춘기 아이들의 대표적인 증상 중에 하나가 불평, 불만입니다. 얼마나 불평이 많아지는지 몰라요. 아무래도 예민하고 민감한 시기라서 더 그럴 겁니다. 하지만은 부모로서는 참 당혹스럽죠. 어릴 때 그렇게 순종적인 아이가 돌변해 버리니까, 자꾸 불평 불만을 토로하니까 부모로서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불평은 부부 관계 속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어요. 한참 뜨거운 연애 관계 속에서는 감사할 것밖에 없죠. 하나님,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성품 좋은 자매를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멋지고 자상한 형제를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난 이후에 감사가 쏙 들어가요. 아내는 어디서 배운 적도 없는데 남편에게 불평을 하면서 막 바가지를 긁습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아내에 대한 어떤 욕구 불만으로 인하여서 불평을 하고 자꾸 짜증을 내요. 이것이 인간입니다. 열매는 저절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밭을 갈고 모종을 심고 물을 주고 비료를 주고 잘 가꾸어야 나중에 좋은 열매를 얻게 됩니다. 자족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밭을, 우리 마음밭을요, 그냥 가만히 던져 놓으면 불평, 원망이라는 이 잡초만 무성해집니다. 자족의 열매를 얻으려면 가꾸어야 돼요. 다른 말로 말하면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배우지 아니하면 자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어떤 방법으로 자족을 배웠는가? 십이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쉽게 말하면 이런 말입니다. 나는 가난이 무엇인지도 알고 부유함이 무엇인지도 안다. 나는 굶주릴 때나 배부를 때나 부족할 때나 넉넉할 때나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
바울은 인생의 경험을 통하여서 자족을 배웠어요. 그는 가난을 겪으면서 가난 속에서 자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부유함을 경험하면서 부유 속에서 자족하는 법을 터득했어요. 갖가지 인생의 경험을 통하여서 배운 것입니다. 사실 사도 바울보다 다양한 인생 경험을 한 사람도 드물죠. 그는 날 때부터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로마 시민권을 가졌습니다. 가말리엘 문안에서 고등교육을 배우면 아주 장래가 촉망이 되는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인생이 바뀌어지죠. 예수의 증인이 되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복음으로 인하여 수많은 죽음과 고난의 위협을 당했어요. 바울처럼 존귀도 받고 멸시와 천대를 받은 자도 없을 겁니다. 그의 생애를 보면 오늘 본문의 고백이 거짓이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비천도 알고 풍부도 알고 배부른 것도 알고 배고픔도 아는 자가 되었어요. 다양한 인생의 경험을 통하여서 어떻게 자족할 수 있는가를 터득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자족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가난을 맛보지 못한 사람은 가난을 알 수가 없어요. 많은 돈을 손에 쥐어보지 못한 사람은 부자의 사정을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늘 실패함, 실패만 한 사람은 승승장구하는 사람의 마음을 읽지를 못하죠. 망해보지 않은 사람은 망한 사람의 심정을 모릅니다. 그래서 인생은 경험이라고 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이와 같은 경험을 다 해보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바울과 같은 경험을 똑같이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일부분만 경험할 수 있을 뿐이죠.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처한 환경은 자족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난하십니까? 여러분, 가난 속에서 자족하는 법을 배우셔야 돼요. 평생 가난해야 된다는 법은 없잖아요. 가난도 언젠가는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는 가난하고 싶어도 가난할 수 없는 순간이 오게 되어져요. 그때가 되면 가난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지금이 기회예요. 지금 여러분이 가진 것이 많습니까? 부유합니까? 그런 환경 속에서 자족하는 비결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회를 놓쳐버리면 나중에 배우려고 해도 배울 수가 없어요.
내가 처한 모든 환경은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느냐? 자족을 배울 수 있는 좋은 학습 기회다, 값진 기회다라고 여기셔야 돼요. 가난 중에 자족을 배우지 못하면 부유해도 자족을 배울 수가 없는 거예요. 부유한 중에 여러분 자족을 배울 수가 없다면 평생 자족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금 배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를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자족하는 삶의 비결은 주님 안에 머무르는 것이죠. 십삼 절을 보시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날마다 능력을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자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능력 주시면 가난 중에서도 상황에 매이지 아니하고 자족할 수가 있어요. 주님이 능력 주시면 부유한 중에서도 그 부유함에 우리의 마음이 홀딱 뺏기지 아니하고 자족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주님이 내게 능력을 주셔야 된다. 자족은 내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 주님이 주셔야 자족할 수가 있습니다. 자족은 사람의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오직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만 가능하죠. 그러므로 그 능력을 받기 위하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무르는 삶을 살아가셔야 돼요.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주님이 주시는 능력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환경에 매이지 않는 능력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은 환경에 매이지 않는 능력. 어떤 환경을 만나든지 그 환경의 노예가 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환경의 변화에 대단히 민감합니다. 부유하던 자가 갑자기 가난해지면요, 정신을 못 차려요. 아무리 믿음 좋은 사람이라도 한동안은 제정신이 아닙니다. 당황하게 됩니다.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찬양이 입에서 터져 나오지 않아요. 보통은 한참 정신을 잃고 있다가 뒤늦게 주님을 찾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매달리게 됩니다. 그때요, 이상한 힘이 내 속에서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져요. 분명 현실은 암담해요. 절망적입니다. 내 몸을 가눌 수조차 없을 만큼 힘든 상태예요. 그런데도 주님을 찾을 때에 망하지 않을 것 같은 믿음의 확신, 담대함이 생깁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으로 가슴이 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경험해 보셨어요?
가장 힘든 순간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있어요. 그 능력을 받으면요, 아무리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환경의 노예가 되지를 않아요. 상황에 좌지우지 되지 않습니다. 그 능력을 받으면 아무리 내가 부유해져도 돈의 노예가 되지를 않습니다. 환경을 초월해서 모든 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아주 신비한 힘이 내 가운데 생기게 되는 것이죠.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주님의 능력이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요셉을 보세요. 그는 어린 시절 아버지의 사랑과 총애를 한 몸에 받았습니다. 부족함이 없었어요. 하지만 형들의 시기와 질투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죠. 상상할 수 없는 환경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요셉의 인생의 한순간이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근데 성경을 보면 요셉에게 따라다닌 단어가 하나 있어요. 말이 하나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여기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셉이 비록 노예 신분으로 전락했지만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신 거예요. 함께 하셨다는 말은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 능력으로 요셉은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노예 생활을 이어갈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후에 보면 환경이 또 한 번 바뀝니다. 이번에는 성추행범으로 내몰려서 감옥에 갇히게 되어졌어요. 억울한 누명을 덮어쓴 것입니다. 근데 그때도 똑같은 말씀이 따라 붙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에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기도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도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그에게 부어주셨어요. 그는 분명 다른 죄수들과 달랐습니다. 감옥에 있는 다른 형제들을 도울 만큼 여유만만했어요. 환경을 초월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환경에 휘둘린 인생보다 불쌍한 인생은 없어요. 상황에 좌지우지되는 인생만큼 비참한 인생도 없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라는 것은요, 늘 한결같지 않아요. 늘 순적하고 뭐 순풍에 돛달듯이 그렇게 달려가는 인생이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인생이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온탕과 냉탕을 오고 갑니다. 잔잔한 호수 같다가도 갑자기 광풍이 불어 닥치는 것이 인생이에요. 그때마다 평정심을 잃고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감정과 생각이 늘 휘둘려 다닌다면 여러분, 그것은 불행한 인생입니다.
늘 걱정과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을 안고 살게 되어져요. 믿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이 뭡니까? 차이가 뭡니까? 환경에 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능력을 받은 사람은 결코 상황에 휘둘리지를 않아요. 가난하든 부하든 사람들로부터 존귀함을 받든 멸시를 받든지 간에 상관하지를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초월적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이 능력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능력은 감사의 조건을 찾아내는 능력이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은 감사의 조건을 찾아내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은 다양하죠. 가난할 수도 있고 부유할 수도 있습니다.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을 수도 있고 멸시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한두 가지의 감사의 조건은 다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감사할 조건은 아무에게나 쉽게 발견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서 눈이 열린 자만이 감사의 조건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희 둘째 아들이 좀 제법 됐는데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일입니다. 코로나에 걸려 한동안 학교에 가지 못하다가 코로나 이제 격리 기간이 다 지나고 처음으로 등교를 했어요. 근데 그날 오후쯤인가 제가 이제 월요일이었는데 집에 쉬고 있는데 전화가 한 통 걸려온 거예요. 학교에서 아이가 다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일일구 불러놨다고 이야기를 하길래 아, 놀래가지고 급하게 달려가 봤죠. 가니까 아이가 다리가 부러져 있는 거예요. 다리가 부러져 있는 거예요. 마치 구급대원들이 와서 이제 아이를 싣고 함께 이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검사를 다 받고 이제 수술을 해야 될 지경이었어요. 근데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라는 거 의사 선생님이 코로나 그 격리 기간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직 바이러스가 살아있어가지고 수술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한 이틀 정도 더 기다렸다가 수술해야 된다. 어쩔 수 없이 뭐 수술도 하지 못한 채 당일날 그냥 입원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아이가 너무 어리다 보니까 진통제를 제대로 쓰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아이는 뭐 죽겠다 그러고 힘들어서 계속 울고 있고, 그 저녁이 되어서 이제 집사람에게 아이를 맡기고는 저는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새벽기도에 교회에 나왔어요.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원망스럽더라고요. 원망스럽더라고요. 뭐 아이가 다친 거는 둘째치고 뭐 이렇게 다치는 건 다치는 거고 시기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왜 하나님 하필이면 이제 막 코로나 격리가 해지가 된 이 시점에 갑자기 아이가 다치게 하셨을까? 아, 며칠만 더 있었으면 그냥 이런 어려움 없이 그냥 바로 수술했으면 되는데 왜 이런 시기, 이렇게 안 좋은 타이밍에 아이를 다치게 하셨을까? 이 원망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근데 한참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다른 마음을 주셔요. 감사할 마음을 주셔요. 그래도 머리 다치지 않아 다행이다. 뇌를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다. 도로나 어느 골목길에서 그렇게 다쳤으면 빠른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텐데 그래도 학교 내에서 다친 것이 은혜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원망의 기도가 감사의 기도로 확 바뀌게 되어진 거예요. 기도를 마치고 다시 병원을 찾았는데 그때부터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한 장로님을 통하여서 아이가 급하게 이제 대학병원 응급실로 갈 수가 있게 되어졌어요. 그리고 탁월한 그 정형외과 의사 선생님을 소개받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딱 보시더니만 아이가 성장기에 있으니까 수술하지 말자는 거예요. 비수술적 요법으로 한번 치료해보자. 그리고 삼 개월 동안 집중적으로 이제 치료를 받고는 완치가 되어졌어요. 아이를 늘 아침마다 이제 울러매고 학교에 데려다주고 그걸 반복을 해서 하면서도 감사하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야, 이렇게 아이를 업을 수 있고 이렇게 아이에게 따뜻한 이 사랑을, 이 추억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아, 아빠가 나를 이렇게 업고 다녔구나. 이렇게 아빠가 사랑으로 나를 대해주었구나. 이게 평생 아이에게 좋은 추억거리가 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적같이 또 아이의 그 뼈가 잘 아물고, 예, 부러지기 전보다 더 튼튼하게 의사 선생님이 아물었대요. 아물었대요. 여러분, 여러분 감사를 하셔요. 감사. 감사가 기적을 낳아요. 감사할 때요, 여러분 자족하는 마음이 올라와요. 여러분, 감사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의 조건은 가까운 데 있어요. 감사의 삶은 한두 가지 감사의 조건으로 시작이 되어지는 겁니다. 아무리 가난해도 감사의 조건이 있어요. 찾아보세요. 감사의 조건이 있어요. 부부관계가 나빠도요, 감사할 조건이 그 안에 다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야, 눈이 열려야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셰익스피어의 햄릿을 보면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나의 왕관은 마음속에 있지 머리 위에 있지 않다네. 그 왕관은 다이아몬드나 인도의 보석으로 장식된 것이 아니요 눈에 보이지도 않지. 나의 왕관은 만족이라는 것일세. 그래서 왕들이 좀처럼 갖지 못하는 왕관일세. 아무리 왕관을 쓰고 있고 왕자의 자리에 올라앉아 있어도 감사의 조건을 발견하지 못하는 왕이라면 불행한 왕이에요. 자기 머리에 쓴 왕관으로는 만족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어렵고 절망스러운 상황이라도 그 속에서 감사의 조건을 발견하고요, 만족을 할 수 있다면 그 왕이 진짜 행복한 왕입니다. 마음의 왕관을 쓴 왕이에요. 만족은 어떤 조건, 소유에서 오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사회적 지위, 인기, 재력이 만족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자꾸 만족의 조건을 밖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남의 것을 탐하기도 하고요, 남의 것이 더 아름답고 크게 보이기도 합니다. 자꾸 남들과 비교를 해요. 그럴수록 만족이라는 것은 내게서 더 멀리 떠나가게 되어집니다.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지 모릅니다. 행복, 만족이라는 것은 어떤 환경이나 소유에 있지 않습니다. 감사의 조건을 찾을 수 있는, 감사의 조건을 발견할 수 있는 눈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있어요. 주님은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는 삶을 살 때에 감사의 조건을 발견할 수 있는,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 능력을 우리가 소유해야 됩니다. 이 능력만 있으면 내가 몇 평의 집에 사는지 상관이 없어요. 수입이 얼마가 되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차를 몰고 다니느냐 상관하지를 않아요. 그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주님이 주시는 능력이 임하면 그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하게 되어지고요, 그 감사가 우리로 하여금 만족을 가져다 줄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이 주시는 능력이 뭐냐? 주님의 도우심을 확신하는 능력입니다. 어떤 환경에서든지 주님이 나를 돕는 분임을 확신하는 거예요. 주님의 능력이 임하면 우리는 더 이상 돈 의지 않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좋은 환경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게 되어져요. 주님만이 나를 돕는 분이심을 확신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주님이 나를 돕는 분이시기에 어떤 환경도 나를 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지막까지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이가 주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만이 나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는 원천이 되십니다. 오직 주님만이 약할 때 우리에게 강함이 되시는 분이세요. 이것을 분명히 믿고 확신하는 능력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을 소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자족을 배워야 돼요. 자족은 주어진 삶의 환경을 통하여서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환경이 주어졌던지 간에 그 모든 환경을 자족을 배우는 그런 좋은 기회, 값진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라요. 또한 자족은 주님 안에 머무를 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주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세요. 어떤 능력을 주십니까? 환경에 매이지 않는 능력. 어떤 조건 속에서도 감사를 발견할 수 있는 능력. 주님의 도우심을 확신하는 능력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능력을 덧입어서 하루하루 늘 자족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